Hola a todos. 중급 어휘 및 관용어구 강좌를 맡은 Amelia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Orientation 시간에서는요, 중급 어휘 및 관용어구 이 강좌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구성으로 강의를 들으시게 될지, 어떤 분들을 위한 것인지, 그리고 이 강의를 듣고 나서 우리가 얻어갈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드리려고 제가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제목만 보셔도 일단 강좌가 어떤 것에 대한 건지는 짐작이 가실 거예요. 딱 보시면, 그쵸? 중급 필수 어휘, 그리고 관용어구, 또 각종 시험 대비. 모든 것이 나와 있어요. 이것만 보셔도 이 강좌의 목표, 그리고 얻어갈 수 있는 효과는 보실 수가 있을 텐데, 그래도 좀 더 자세하게 우리가 그럼 이 강의를 통해서 어떤 방식으로 어휘를 배우고 어떤 효과를 받아갈 수 있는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 강좌가 이렇게 우리 세 가지 특징을 한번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1200여 개의 필수 어휘와 관용어구다라고 나와 있어요. 1200여 개. 절대 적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 이미 초급에서 이만큼은 또 배우셨잖아요. 그렇죠? 중급 어휘로 올라와서 또 이만큼 배우실 거고, 그리고 1200여 개만 되느냐? 그게 아니라 제가 이 어휘를 설명하면서 비슷한 뜻의 다른 단어들, 그리고 파생돼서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다른 단어들도 보여드릴 거예요. 예를 들어서 동사 하나를 배우면 그 동사에서 나오는 명사, 형용사, 뭐 형용사 하나를 배우면 이 형용사가 다른 뜻으로 쓰이는 경우도 있고, 뭐 동사로는 요런 단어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뿌리에서 하나가 나와서 이제 가지를 쳐서 단어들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실제로는 1200개보다 더 많이 배우실 수도 있겠다. 자, 관용어구도 마찬가지예요. 딱 한 문장만 배우느냐? 그게 아니라 비슷한 뜻으로 쓰이는 다른 여러 가지 관용어구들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테마가 상당히 중요해요. 30가지. 역시나 30가지 30개 하게 되면 결코 적지가 않아요. 근데 밑에 보시면 일상생활부터 전문 용어까지라고 나와 있어요. 자, 말 그대로 우리 중급이고요. 또 각종 시험 대비잖아요. 그렇죠? 일상생활에 필요한 단어들도 당연히 알아야 되겠지만 전문 용어 필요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자주 말하거나 쓰지는 않는다고 하더라도 언제 어디서 이 전문 용어에 해당하는 어휘들을 살펴볼 수 있을지가 모르니까, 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제 폭넓게 살펴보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주제를 총 30가지로 잡아봤어요. 난이도는요, DELE A2에서 B1 정도 되겠습니다. 자, 어휘와 관용어구만 이 난이도라는 게 아니겠죠? 어휘와 관용어구를 여러분께 보다 효과적으로 전달을 해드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예문을 준비했는데요. 그 예문의 난이도 역시 이 수준이에요. 그래서 우리 이제까지 배우셨던 문법도 중급 어휘 및 관용어구 해당 요 강좌에서 살펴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겠습니다. 자, 세 가지로 일단 찝어드렸는데요.
강의의 특징을 조금 더 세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중급 필수 어휘 학습이라고 첫 번째 나와 있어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대로 각종 시험 대비뿐만 아니라 우리가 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어휘들을 살펴보실 수가 있겠고, 어휘만 배우는 게 아니라 관용어구. 관용어구는 상당히 어려워요. 여러분 그냥 딱 문장 겉으로만 봐서는 뜻을 제대로 이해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미지와 함께, 그리고 제가 뜻을 다 풀어드릴 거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직역으로는 이해 못하는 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런데 그걸 이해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강좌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휘와 관용어구를 그냥 학습하고만 넘어가는 게 아니라 다양한 예문과 재미있는 퀴즈를 통해서 여러분이 보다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도록 다양한 장치들을 준비해봤어요. 재미있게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중급 어휘 및 관용어구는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일단 중요 어휘를 테마 관련, 우리 30개 테마 준비되어 있잖아요. 그 테마 관련 중요 어휘를 먼저 살펴볼 거예요. 그리고 중요 어휘 외에 이제 세부적인 것들을 이미지를 활용해서 보려고 합니다. 자, 어휘 그냥 단순히 단어만 보면 외우기 상당히 어려워요. 그렇죠? 그런데 이미지가 있으면 이미지와 함께 연상해서 연결해서 기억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요 부분이 꽤 효과적으로 여러분께 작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어휘를 배운 후에 우리 예문으로 한번 복습을 할 거예요. 어휘 봤고요. 그 다음에 똑같이 이미지를 활용해서 관용어구를 살펴볼 겁니다. 자, 관용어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직역으로는 제대로 뜻을 볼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뜻을 이해했다고 하더라도 이걸 언제 사용하는 것인가 라는 것을 조금 이제 한국 사람으로서 우리의 생각으로서 받아들이기는 어려운데요. 그래서 직역이랑 관련 있는 이미지 하나, 그리고 실제 뜻과 관련 있는 이미지 하나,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보여드리면서 아, 이런 뜻이구나, 이럴 때 사용하는구나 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마찬가지로 예문으로 확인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전체적인 내용을 마지막에 퀴즈로 다시 한번 복습하는 구성이에요. 그래서 일단 크게 한번 보고, 그 다음 세부적으로 보는데 이미지랑 같이 보고, 이 본 걸 예문으로 한번 활용을 해보고요. 이 예문 부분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문법적인 부분도 같이 복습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관용어구 살펴보고 마찬가지로 예문으로 보고 전체를 퀴즈로 복습하는 이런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꽤나 도움이 될 것 같은 중급 필수 어휘 및 관용어구는 어떤 분들을 위한 것인가? 딱 보시면 일단 부제처럼 각종 시험 대비 준비 중이신 분들을 위한 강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DELE A2에서 B1 요 등급이 되겠고요. 그리고 Flex 준비하시는 분들께도 도움이 될 권장드리는 강좌예요.
자, 시험을 위한 강좌냐? 딱 시험만을 위한 건 아니에요. 어휘와 관용어구를 많이 안다라는 건 그만큼 내 실력이 올라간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자, 어휘, 내가 말할 수 있는 게 많으면 내 생각을 보다 자유롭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나의 생각을 자유롭게 구사하고 싶으신 모든 분들도 환영합니다. 그리고 어휘와 관용어구를 그냥 배우는 게 아니라 원어민들은 이렇게 사용하는구나 라는 것까지 궁금하신 분들 역시나 이 강좌 들으실 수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이미지, 다양한 예문, 그리고 퀴즈 같은 장치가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어휘랑 관용어구를 암기하는 게 아니라 재미있게 공부하시고자 하시는 분들, 이제 초급 어휘 좀 알겠고 중급 배우려고 하는데 너무 어려워 보여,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이 강좌를 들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자, 이 강좌를 듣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네, 당연히 어휘력이 좋아지겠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중급 수준의 어휘력을 일단 갖추시게 되고요. 각종 시험에 당연히 대비하실 수가 있겠죠. 특히나 일상 테마뿐만 아니라 우리가 자주 활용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신문, 블로그, 뭐 아니면 일상 대화 중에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주제도 조금 세부적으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탄탄한 어휘를 갖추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원어민들이 사용하는 그런 뉘앙스 같은 것 조금 더 익히실 수가 있겠고, 자, 결국에는 스페인어 능력이 향상된다라고 귀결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강좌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그러면 이 강좌를 어떻게 듣는 것이 좋은지 간단하게 추천을 드릴게요. 일단 당연히 강의 노트 딱 출력해서 준비해 주시고요. 앉으시면 돼요. 자, 강의 시청 준비를 하시고 제가 이제 열심히 설명해 드리는 강의를 보시고, 자, 예문이나 퀴즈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 예문 퀴즈 제가 다 풀어드려요. 이 말은 제 해설을 먼저 보시기 전에 스스로 풀어보시고 다시 보시는 게 좋다. 이게 학습 효과가 더 좋겠죠. 물론 뭐 제 거 보고 같이 따라오셔도 되는데요. 그래도 이왕 우리 배웠으니까 배운 부분을 한번 내가 풀어보고 그 다음에 제 해설을 들으시는 게 여러분께 도움이 더 많이 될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강의를 보시면서 네, 정답 확인하시고 마무리 학습하고 강의 노트에 필기하신 것들, 뭐 퀴즈 틀린 것이 있다면 그런 거 보시면서 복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가 Amelia가 여러분과 함께 할 중급 어휘 및 관용어구 수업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어요. 기대가 좀 되시나요? 네, 중급 어휘 그리고 관용어구 제목이고요. 각종 시험 대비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시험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는 강좌임에는 분명하고요. 그 외에 꼭 내가 시험을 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앞서 말씀드렸듯이 내 어휘력을 조금 더 올려서 내 스페인어 실력 자체를 향상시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께 이 강좌를 권장해 드립니다. 자, 저는 많은 분들 많이 만나뵐 수 있기를 바라면서 강의실에서 찾아뵐게요. Nos vemos en clase.